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주님의 풍성하신 채워짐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골로새서 전반적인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절대적 우월성과 그리스도의 삶이 무엇인지 배우고자 합니다. 이 서신은 어, 옥중서신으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에베소서, 골로새서, 그 다음에 빌립보서, 빌레몬서까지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이 전체 전반적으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장은 그리스도인의 우호, 그리스도의 우월성, 이 장은 이단 사상의 경고, 삼 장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정과 공동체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삼, 사 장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배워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장입니다. 일 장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감사와 기도로 시작됩니다. 바울은 그들이 복음을 듣고 진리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자라게 하는 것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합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그리스도의 우월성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며 모든 창조물의 주로 묘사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단순히 <clears throat> 인간이라 선지자가 아니라 창조의 근원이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심을, 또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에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세워져야 됩니다. 이 장에서는요, 바울이 성도들에게 경고를 전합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에 이단 사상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철학과 속이, 헛된 속임수를 조심하라고 경고하며 이는 사람의 전통이나 세상의 원리에 기초하는 가르침일 뿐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율법주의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당시 유대인 유대 전통에 따라 음식과 절기, 안식일을 엄격히 지키는 것을 강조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것들이 그림자에 불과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율법의 요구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또한 신비주의와 천사숭배에 빠진 자들에게 경고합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어떤 것에 의지하지 말고 어, 숭배하지 말아야 됩니다. 신앙의 기준은 오직 그리스도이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삼 장은요, 어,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위의 것을 찾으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게 되었으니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말고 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새 자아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옛 자아는 세속적인 욕망과 어, 죄된 본성을 의미하며 새 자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우리의 본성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음행, 탐욕, 분노, 악을 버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덕목을 실천하라고 가르칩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같은 덕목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의 실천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묶는 완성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의 모든 덕목을 완성하는 열쇠라는 바울이 열쇠라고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요, 바울은 이제 삼 장은 좀 우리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뭘 말씀하고 있는데요. 가정생활과 그리스도의 관계, 사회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의 관계는 상호 존중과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편과 아내의 역할이 상호적이라는 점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돌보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순종으로 대해야 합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에게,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부모는 자녀를 격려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러한 관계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회 속에서도 종과 상전의 관계를 언급하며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자신의 맡은 역할을 진실되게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일을 사람에게 하듯 하나님께 하듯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듯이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사 장은요, 그리스도인의 기도 생활과 전도에 대한 가르침으로 시작합니다. 바울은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권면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끊임없이 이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 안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외부인과 관계에서도 지혜롭고 어, 슬기롭게 행하라고 가르칩니다. 말에 소금을 치듯 은혜롭게 말하라는 말씀, 우리가 대화할 때 상대방에게 은혜를 끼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방법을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기도와 전도가 그리스도의 삶의 핵심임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삶이 기도와 전도를 통해서 외부인에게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사장은 이어서요, 어, 어, 말씀을 이제 전체적인 것을 마무리하면서 동역자에 대해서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 두기고, 마가 등 많은 동역자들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함께 사역하고 있음을 밝힙니다. 그들의 헌신을 칭찬합니다. 그들은 교회를 연합하게, 연합을 위해 힘쓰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참 이 부분은 우리가 아, 배워야 될 부분입니다. 어느 순간인가 교회는 이기적이 됐습니다. 그것도 사회로부터 이기적이게 되었고, 교회 자체도 자기 교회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교회 사역이 개인의 사역이 아니라 공동체 협력과 연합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이 편지는 바울의 인사로 마무리되지만 우리에게 교회 연합과 헌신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의 삶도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협력하고 힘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골로새서의 전반적인 내용을 배웠는데요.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 사람을 입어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인도하시고 이끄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 도와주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가정과 직장 생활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위대하시고 만물의 창조자이요 보존자이요 통치자이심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사람 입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단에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과거의 것에 얽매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신화에 얽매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상 숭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로지 그리스도만을 따르는 정말 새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있고 분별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여러 가지 흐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이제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영적으로 맑게 도와주시고 이단과 잘못된 사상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삼십팔 주년 우리의 비전은 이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삶입니다. 주님, 겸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터전에서 힘써 노력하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 영혼들에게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명철을 주시옵소서. 만나는 사람마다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굳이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되는 선한 일을 굳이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그 영혼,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의 상을 나타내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의 것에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사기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어, 다른 사람에게 가스라이팅이나 억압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로 자유롭게 하여 주시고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고 악한 영에 붙잡히지 않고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을 쫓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악하고 더러운 영으로부터 불안과 질, 질병과 어려움과 고통과 또 두려움과 우울, 이 모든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과 함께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있는 습관이나 잘못된 것으로 온 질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고침받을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